진짜 다음 주에 내가 진짜 중요한 일 있다. 딱 일주일 있다. 10일 있다. 딱 이랬을 때 내가 최대한 예뻐질 수 있는 정말 꿀팁, 내가 아는 거를 오늘 다 대방출.
네, <laughs> 알려주세요. 아니, 오늘 제가 여쭤볼 것은 연말 모임이나 크리스마스나 뭐 친구들끼리 파티나 소개팅 같은 게 있을 때 급하게 예뻐져야 할 때가 있잖아요.
있지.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단기간에 빨리 예뻐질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 알려주지롱. 나만 할 거지롱. <laughs> 일단 우리가 우리 피디님 말한 것처럼 12월에는 특히 더 모임도 많고 뭐 회식도 있고 행사도 있고 하지만 우리가 어떤 모임이나 어떤 결혼식장에서 구남친과의 만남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가 새 썸남이 시작되는 어떤 소개팅일 수도 있고 등등 여러 가지, 아니면 결혼식일 수도 있고 중요한 행사들이 너무 많은데 예뻐지는 것도 장기간 싸움이 있고 단기간 싸움이 있어. 지금 우리 피디님 말한 것처럼 진짜 다음 주에 내가 진짜 중요한 일 있다. 딱 일주일 있다. 10일 있다. 딱 이랬을 때 내가 최대한 예뻐질 수 있는 정말 꿀팁, 내가 아는 거를 오늘 총 다 대방출.
네, 네, <laughs> 알려주세요.
자, 이렇게 말할게요. 일단 외모에서 얘 진짜 예뻐졌다 이렇게 말하려면 딱 세 가지 크게. 요즘 남자들 이렇게 만났을 때 제일 중요시 여기는 게 뭔 것 같아? 만났을 때 요즘 진짜 많이 하는 얘기가 특히 나한테 뭐라고 할 것 같아?
피부 너무 좋아요.
언니 영상보다 피부 진짜 좋아요. 반짝반짝해요. 피부 중요하고, 두 번째 몸매.
몸매.
그치? 앵간 몸매 괜찮고 피부 좋으면 다 이뻐. 마지막이 머리, 헤어. 우리 얼굴 하고 싶어. 근데 얼굴은 대대적 공사가 <laughs> 들어가야 돼서 단기는 약간 힘들 것 같아. 아무리 미란다라도. 그래서 내가 이렇게 요 차근차근해서 요거를 얼만큼 티 안 나게 바로 바꿀 수 있는지, 게다가 다음 주라고 생각하고 말해줄게. 첫 번째, 피부라는 거는 단계가 있어. 자, 첫 번째로 내가 아무리 좋은 시술 받고 아무리 비싼 뭐 세럼을 바르고 해도 소용없어. 일단 첫째는 습관이야. 근데 습관 중에 내가 가장 강조했던 습관 뭐야? 물 마시기랑 뭐 선크림, 햇볕 차단하고 등등 있는데, 일단 이 습관이 베이스가 되고, 그리고 나서 습관이 못 잡아졌을 때 내가 이런 거 저런 거 다 했을 때 안 될 때 피부과 가는 거고, 그 전에 또 할 수 있는 게 우리가 뭐에 돈을 쓰니? 로션. 로션이나 크림 바르잖아. 그거 안 하는 친구 한 명도 없지. 아무리 내가 피부에 신경 안 써도 로션이랑 크림에 돈 다 써. 그치? 비싼 거 싼 거든 기능성이든 아니든 간에 다 써. 내가 요즘 맨날 식사 우리 피디님이랑 먹을 때 내가 뭐 챙겨 먹지?
영양제요.
영양제 챙겨 먹지. 근데 영양제 눈으로 안 보여. 자, 사람들이 여기에는 돈 써. 로션 바르고 어떤 화장품 나오고 화장하는 거 돈 써. 눈에 보이니까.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눈에 안 보이는 거. 자, 우리 피디님 그거 주세요. 콜라겐. 자, 진짜 요즘 겨울에 내가 너무 땡긴다. 일단 한 개 잡수셔. 잡수셔. <laughs> 이게 우리가 또 이렇게 짠 한번 하자고. 짠. 한 잔 먹고 얘기를 할게요. 짠. 짠. 일단.
와, 이 제품은 콜라겐 앰플인데, 더마뷰티 콜라겐 앰플인데, 내가 이 제품을 진짜 추천하는 이유는 내가 이거를 꾸준하게 5일에서 10일, 그리고 2주, 3주, 4주에서 지금 딱 2달차 먹고 있는데 피부가 너무 좋아져. 이거는 마시는 거야. 내가 아까 말했던 영양제들 내가 영양제 갖고 다니는데 얘는 어디서나 그냥 첨가제도 쏙 쏙 들고 다니면서 먹는데, 일단 내가 말했잖아. 우리가 바르는 거는 사는데 눈으로 안 보이니까 안 믿어. 이 속 안에서 우리가 콜라겐이 어떤 것들을 먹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반영하는 게 다르거든. 그리고 심지어 솔직히 여기서는 안 하는데 집에서는 아까워가지고, 이게 아까워. 여기다가 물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좀 섞어가지고 <laughs> 또 더 먹거든. 그러니까 그만큼 중요시 여기는데 보약처럼 공진단처럼 피부에도 보습 효과를 줘야 되고, 어떤 게 가장 효과가 좋냐. 일단 나한테 제일 많이 말하는 사람들이 탱글탱글 반짝반짝 빛난다. 실제로 탱글탱글 반짝반짝 빛나고, 내가 이제 길에서 우리 나를 만난 매덕님들한테 저 이렇게 잡아보셔도 돼요 이렇게 <laughs> 간혹 말하거든. 궁금해서 물어보시는 분들. 근데 그렇게 효과를 내게 해주더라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는 겨울철에 진짜 땡기잖아. 근데 여러분들이 진짜 간과하는 게 땡긴다는 신호 자체가 나 지금 목말라요. 피부 지금 메마르고 있어요. 즉 그 땡김에서 건조해서 피부가 가뭄나듯 어떻게 돼? 주름이 생기는 거야. 발자주름, 입가주름, 눈가주름 다 피부가 건조해서 땡기면서 생기는 거거든. 왜 땅이 메마르면 갈라지듯이 그렇게 생기는데 속건조에 완전 직방. 그래서 나는 일단은 짧은 기간 먹어봐라. 먹어보고 계속적으로 늘려라. 이렇게 무조건 추천하고, 우리 피디님도 좀 먹어.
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요즘 막 계속 이거 뿌리잖아. <laughs> 건조하다고. 그래서 좀 먹어. 그래서 먹고, 우리 피부 루틴 중요하잖아. 내가 아침에 일어나면 물 한 잔 마시거든. 그리고 나는 이제 콜라겐을 먹으면서 어떻게 하냐면 이 물 500 이걸 갖고 다니면서 이 반을 먹어. 왜냐면 이게 새콤달콤하니까 물이 콸콸콸 넘어가. 그러면서 이걸 하나의 내 루틴처럼 습관에 하나를 집어넣으면 굉장히 플러스.
보통 피부 영양제 같은 거 챙겨 먹을 때 비타민 같은 거 많이 먹는데 콜라겐을 꼭 먹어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유분기가 많아서만 여드름이 생긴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건조하면서 여드름이 생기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 그래서 트러블까지도 잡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나는 웬만해서 추천 안 하지. 내가 피부에 대한 건 또 예민하게 보니까 믿고 가도 되고, 그리고 요즘은 막 그냥 막 생긴데 우후죽순인데 이거는 식약처에서 다 이제 먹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해. 내 몸에 그만큼 반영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식약처 인증까지 받은 제품이니까 꼭 꼼꼼히 살펴서 미란다 특가 같은 거 혹시라도 있으면 <laughs> 여기 좀 해주시고, 꼭 매덕님들이 다 피부 챙기면 좋겠고, 요즘은 30, 40대는 기본이고 요즘은 20대부터도 시작을 하고, 심지어 남자분들도 요즘은 굉장히 꼼꼼하게 챙겨. 그래서 나는 커피 사 먹지 말고 우리 점심시간 나가면 다 커피 먹어. 그 값이면 충분히 내 피부를 돌려서, 그러니까 하루에 한 개만, 또 나는 가끔 두 개 먹는데 <laughs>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피부는 그렇게 해서 내 습관을 들이고 내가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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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 거, 예를 들어서 기미나 주름이나 이런 거 있을 때만 피부과 프로젝트를 하는 거지, 피부과에서 가장 간단한 시술인 보톡스랑 필러조차도 멍이 부작용으로 있을 수 있어. 멍이 들 수 있단 말이야. 효과를 떠나서. 그러면 내가 다음 주 5일, 7일 앞두고 이걸 하면 안 되겠지. 그래서 나도 굉장히 중요한 촬영이 있거나 뭘 앞두면 당장에 내 피부 습관이나 루틴이나 이너뷰티에 신경을 쓰되 내 겉으로는 뭐 한다? 그냥 내 스스로 1일 1팩하고 자극 없는 것들로 진행을 한단 말이야. 먹는 것 또는 팩이나 이런 자극 없는 것들. 과하게 피부과를 가서 뭘 하고 압출을 하고 이런 건 안 해.
아, 저는 단기간이라 그래서 당장 피부과 가라고 하실 줄 알았어요.
나는 최후! 피부과에서 꼭 필요한 것들 있지만 그건 최후다. 눈에 안 보이는 거가 진정한 내 피부 루틴을 진짜 좋아지게 하는 습관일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암 환자들도 먹는 것부터 바꾸라고 하잖아. 식습관. 그만큼 먹는 게 너무 중요한 건데 왜 뷰티는 먹는 거에 대한 신경을 안 쓰느냐 이거야. 이유는 단 한 가지, 눈에 안 보이니까. 근데 어마어마하게 중요하다는 거 꼭 알고, 그 다음 머리, 헤어. 내가 늘 말하지, 우리 매덕님들 내 찐팬이라면 알 텐데 나는 헤어에 자신이 <laughs> 없다라고 하는데, 내가 잘 생각해보면 피부 관리나 이런 거에 비해서 머리에 좀 신경을 내가 안 썼어. 인정. 자, 머리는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다음 주도 다음 주도 하면은 일단 두피랑 모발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앞서서 눈에 보이는 걸 뭐가 있지?
팔.
그렇지. 스타일이랑 그 다음에 우리가 뿌리 매직, 뿌리 염색을 신경 써야 돼. 뿌리 염색, 뿌리 매직 당장 하고 다음 주 됐을 때 아무 지장 없거든? 근데 우리가 딱 이렇게 했는데 내가 약간 곱슬이잖아. 그러니까 나 여기가 곱실곱실 하면은 정돈이 안 된 느낌이야. 아무리 스타일링이 좋아도 여기가 좀 돼지꼬리 머리 같은 것도 <laughs> 막 나고, 게다가 비라도 오면은 막 곱실곱실곱실 해가지고 되게 이상할 수 있는데, 그거나 특히 염색한 분들은 제발 여기 뿌리 매직 좀 해. 아니 뿌리 염색 좀 해. 뿌리 염색. 뿌염을 안 하니까 귀찮고 막 돈도 비싸고 하니까 미루다 보니까 너무 지저분해. 근데 사실 그렇게 하려면 그냥 염색을 안 하는 게 나아. 그래서 여기 깔끔히 하는 거, 정수리 부분, 그리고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모발팩과 어떤 두피 관리. 자, 우리가 소개팅이나 어떤 이런 중요한 만남을 했고 블랙 옷을 입었는데 가끔 이렇게 비듬이나 각질 같은 걸로 둘러싸면 일단 정 떨어지거든. 야, 아무리 예쁜 여자가 그렇다고 생각해봐. 근데 우리가 나도 두피 모발 관리는 뭐 머리가 뭐 그냥 있는 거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나이가 들수록 정말 중요하다는 걸 느끼거든. 그래서 두피도 우리가 집에서도 할 수 있어, 두피 관리를. 그리고 모발 관리도 우리 트리트먼트 요즘 너무 잘 나와 있잖아, 제품들. 그렇게 사서 모발 관리하고, 그리고 내가 좀 돈을 쓸 수 있겠다, 그런 경제적이나 시간적 여유가 된다면 미용실 가가지고 하라고.
그리고 요즘 같은 이 환절기나 추워질 때 피부만 가뭄 주는 게 아니라 아까 피부는 이너뷰티로 해결을 하면 되는데 모발에도 어떤 영양가를 줘야겠지. 그래서 이거를 꼼꼼히 체크를 해야 한다.
모발이 진짜 안 좋아 보이는 사람이 급하게 진짜 빠르게 모발이 머릿결이 좋아지는 방법이 있나요? 이런 거 한번 물어볼게요.
내가 하는 방법인데 이것도 전문가들은 또 싫어할 <laughs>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머리가 완전 뒤엉킨 적이 있었어. 그때 일단은 그 모발 좋은 트리트먼트 같은 거 그냥 시중에 파는 거 아무거나 하면 돼. 그거 사가지고 나 같은 경우는 약간 마요네즈를 섞어. 마요네즈 약간 섞어서 모발 이게 머리 두피에는 건들지 말고 중간부터 머리 끝에까지만 이렇게 팩을 해. 그리고 랩 그 있잖아. 그걸로 좀 감싸고 한 10분 조금 이상 그 정도 있고 살짝살짝 물을 씻겨내. 그러면은 너무 좋아. 그리고 제발 머리를 기르는 친구들이라도 다듬어줘. 다듬어야 계속 깔끔한 머리들이 생성되는데 계속 나 머리 기르는 중이야 이러면서 막 지저분하게 막 계속 화이트 마냥 막 이렇게 기르거든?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관리를 한다는 느낌을 주라 이거지. 그리고 이제 또 마지막으로 우리 굉장히 중요한 몸매인데, 몸매는 <laughs> 저기 다음 주 굶어 <laughs> 굶어. 근데 또 굶으면 안 되는 게 뭔지 알아? 아예 굶어. 그러면은 팽해. 그리고 힘이 없어. 이러고 나와서 아예 그럼 생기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정말 내가 급진살 빼야 된다 그러면은 하루에 한 끼, 하루에 한 끼만 먹고 꼭 참았다가 또 하루에 한 끼, 꼭 참았다가 하루에 한 끼, 또 꼭 참았다가 요 패턴을 유지해서 다음 주 그 D-Day까지는 계속 참아라. 그리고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요런 겨울 날씨 그리고 몸매 관리를 위해서 항상 하는 게 반신욕이야. 반신욕이 굉장히 그냥 욕조에다가 요즘 반신욕 전용도 나오는데 그런 거 하지 마. 뭐 최근에 내가 뭐 피부 그 커피포트로 뭐 이렇게 수증기 한다고 하니까 뭐 그거 전용 뭐가 있다는데 누가 모르나? <laughs> 야, 반신욕 기계 언제 사? 그 어디다 놔. 그냥 있는 것에다 해. 대야에다 해. 그냥 쭈그리고 <laughs> 해가지고. 아니 욕조에서 하던가. 반신욕을 요 정도 해가지고 너무 뜨겁게 하지 말고 하는데 이거는 물론 뭔가 지병이 있거나 반신욕이 안 좋은 사람들은 찾아봐서 아닌 사람들은 하지 말고 나 같은 사람들은 되게 좋더라고. 혈액순환도 잘 되고 붓기가 빠지는 느낌이 들어. 일단 붓기가 빠지고 촉촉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이 겨울철에 춥잖아. 반만 담가서 거기서 이제 전화도 하고 가끔 핸드폰도 하면서 난 반신욕 하거든. 반신욕 하면서 따뜻한 차 마시거나 이렇게 콜라겐 같은 거 먹고 막 이러면서 물 먹고 이런 거 해주면 너무 좋아. 그래서 운동 같은 거나 막 이런 거 추천하지 않아. 일단 다음 주라면. 장기적인 거지. 여러 가지 뭐 근육 운동이나 이런 것들은 단기간에 빼는 게 아니라 장기이기 때문에 장기간으로 몸매 관리는 해야 되고 일단 그렇게 하고 진짜 중요한 거는 이 세 가지 중에서 내가 마지막으로 어떤 디데이를 위해서 준비해야 된다 하면은 우리 피부에 있어서는 피부를 어쨌건 좋아지게 보이는 메이크업. 자, 두 번째 아까 말했던 머릿결, 머리 헤어에 있어서는 어떤 거야? 나랑 어울리는 헤어스타일. 내가 그날 하고 갈 헤어스타일. 뭐 머리를 묶을 수도 있고 포니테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풀릴 수도 있고 앞머리 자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몸매. 몸매도 내가 어떤 착장 스타일일지. 그지? 그 헤메코들을 내가 완성시킬 그 헤메코, 내가 그날 할 거를 미리 한번 해보는 걸 추천해.
한 2, 3일 전에 내가 한번 해봐. 헤어, 메이크업 다 옷 스타일을 그렇게 입고 한번 보라고. 그러면 내가 아, 이게 좀 부족하다. 아, 이게 부족하다. 실제 결혼을 하는 사람들한테도 우리가 결혼 전에 그 헤어 메이크업을 두 번인가 하거든. 그러니까 그때 뭐 웨딩 촬영 같은 거 할 때, 스튜디오 촬영할 때 한번 해보는데, 그때 한번 해보는 게 왜 좋냐면 그때 해보고 아니면은 바꾸라고. 나랑 안 어울리는 스타일일 수 있으니까 바꾸라고. 그래서 내가 머릿속에 그렸던 옷, 내가 머릿속에 그렸던 헤어스타일을 실제로 해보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다 완성, 정말 중요한 디테일하면 다 해봐라. 그러면 더 살 빼야 될 것도 알 것이고 <laughs> 내가 더 관리를 해야겠구나도 알 것이고 피부를 위한 좋은 습관들도 계속 들여야 될 것이나 이렇게 느낄 거다. 그리고 내가 지금 말한 세 가지는 장기적으로 해도 굉장히 좋은 것들이다.